자, 안녕하세요.
자, 이왕희 화이팅!
자, 자, 변, 자, Byunduricock 티비의 해설위원 신유철입니다.
이왕희 화이팅!
자, 오늘은 자, 여기 캐스터 김현성 씨를 모시고 해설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어떤 경기인가요?
아, 오늘은 여기 B조가 A조에 올라와서 어떤 경험을 하게 됐는지.
네. 네. 그러니까 B조가 B조가 어디죠, 지금 이거? 지금 서브 넣는 지금 이왕희 씨.
네.
얼마 전에 강, 강서구 A조 우승했는데 그 기세를 몰아 전국대회 A조도 한번 도전해 보겠다는데요.
네, 맞아요.
아마 조털리지 않을까.
아,
먼지당에 털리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시는지.
아, 신유철, 신유철 씨 말, 여태까지 틀린 적 한 번 없었으니까.
네. 네.
저도 그렇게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지금 쓸데없는 지금 되게 많아요, 동작이.
네.
지금 네 번째 게임인데 몸 풀고 있어, 지금. 몸 풀고 와야지. 지금 앞 경기 구 점 냈고요. 육 점 냈고요. 이번 마지막. 과연. 어, 예, 지금 롱서브가, 롱서브, 아, 넣는데, 야.
아, 말 시작하자마자.
자. 자. 자, 이왕희. 자, 오, 예. 야, 예.
오!
일 대 일.
자, 창대 화이팅!
자, 이번 오, 오늘 시합 중에 최, 처음으로 동점 냈어요. 아, 네. 그걸 레슨 볼 떼어주, 떼어주네요.
<laughs>
네.
레슨볼.
네, 형, 뭐 한 볼 떼어주나요, 지금? 네. 자, 이왕희, 리시브. 네.
오, 오,
어, 아웃 봤어, 아웃 봤어요. 네. 어, 지금 동점인데, 지금. 이왕희 서브. 어, 받았어, 받았어.
오!
야, 짧아, 짧아요, 짧아.
아, 어려운 거 잘 받았는데.
예, 받았는데, 이제, 예. 네, 이왕희. 자, 장점이 스매시인데요? 장점이 스매시인데, 어, 이게 메가리가 없네요. 아, 네. 또 하, 또 하나 해주네요.
와, A조 대회에서.
방송용 플레이 또 하나 해주네요.
<laughs> 방송용 플레이.
방송용 플레이. 네. 네. 강서구의 명물, 이왕희. 오, 앞볼!
오!
예. 야, 이왕희 선수. 자.
시작은 미미하나 끝은 창대하리라.
자, 또 김창래 선수거든요. 네. 어, 네. 자, 여기 상대는 어떤 선수인가요? 상대 저기 빨간색 입은 선수는?
빨간색 입은 선수는 여태 B조에서 B조 최강자.
네. 네. 아마 역대 B조에서 동호인 중 B조 최다 우승자죠.
<laughs> 네, 맞아요.
네.
그만큼 B조에서 우승을 많이 하고 A조에서 오!
네. 오, 받았어, 받았어. 아, 이왕희. 몇, 몇 대 몇이죠? 사 대 오. 야, 비등비등한데요.
와.
상대방이 너무 봐주고 있어요.
자, 이왕희 서비스. 오, 야, 앞볼 좋아. 야, 들어왔죠. 야, 이거.
와, 이 경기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야, 이러면 컨텐츠가 안 나오는데? 이러면 컨텐츠가 안 나오거든요? 아, 김창래 선수 커버해줘야 돼요. 어, 네. 저건 왜 들어간 거죠, 앞으로?
그 앞에 돈, 돈 떨어져 있어가지고, 돈 주러 간 거야.
아, 동전, 아, 돈 주러 들어갔죠.
예, 예.
네, 예상외로 선전 중이죠. 아직까지는. 자, 지금, 어, 아웃인데, 야, 아팠어요.
와, 아웃, 구다이.
아,
좋은 눈을 가지고 있죠.
네. 시력이 이 점 영이라는 소문이 있어요.
어, 와, 몽골인이 아닌가?
아, 잘한다, 잘한다 하면 안 되죠, 여기서.
미안해요.
잘한다, 잘한다 하면 실 더, 더 못하는 거예요, 지금. 네.
머피 법칙이죠.
어폐의 법칙이죠. 자. 어, 분위기 또 끊어, 또 끊어주는 또, 예.
어, 흐름을, 아, 자연의 섭리.
앞에 봐야죠. 아이고야. 이거는, 오, 받았어요!
오,
오, 이왕희! 왔어, 찬스! 근데 스매시가 메가리가 이렇게, 자.
들어가! 잡어!
어, 이거 랠리 뭐야, 랠리 뭐야. 아, 김창래 선수. 헛짓거리 하나 추가. 이거, 어, 되나? 이렇게 되나? 자, 역시, 오늘, 이번 컨텐츠는 또 이제 헛짓거리 몸이죠.
<laughs>
김창래 헛짓거리 몸. 어, 자, 자. 어, 야, 야, 어디 가죠? 김창래 선수 집에 가나요?
어, 휘청휘청 휘청거리는 거.
자, 퇴근 일찍 하나요? <laughs> 자, 자, 와서 찬스! 아, 이왕희 선수! 상대방을 절을 한번 하고, 용돈 한번 받죠. 예. 용돈 하나 받고, 예.
감사합니다, 인사하는 거지.
예. 내년은 설날 미리 해서 <laughs> 세배를 먼저 하네요. 예.
아, 자, 자기들보다 어린 동생들인데, 와.
네. 어, 예. 와, 강한 선수 스매싱. 또 강한 선수가 또 얼마 전 A조에서 또, 예, 또 이제 준결승까지 오르면서 물오르는 실력을 보여주고 있죠.
어.
자, 자, 이왕희 선수 또 시작됐어요. 저거 또 시작됐어요. 자, 안 될 때는 이제 이렇게 저렇게 흐름을 끊으면서 분위기를 가져와야 되는데 그 분위기가 안 온다는 거죠. 지금.
<laughs>
자. 근데 하지만 예상 외로 되게 접전인 양상 지금 랠리가 이어지고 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자, 자, 끈덕지게 따라붙는 이왕희 선수.
육 대 십일.
자, 서브, 자, 자, 오, 아,
박빙, 네. 오, 오, 아, 아.
수비 잘 해냈지만 아, 아쉽진 않았어요. 네, 아, 아쉽진 않았죠.
네, 아쉽.
자, 권영범 서비스. 아, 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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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왕희, 이왕희, 자, 김창대 스매시, 오, 오, 자,
오, 역시 B조 최강자인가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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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써 도나요?
어,
십삼 대 몇이에요? 팔이죠? 육인가요?
십삼 대 육입니다.
육이요. 네. 그래도 많이 땄죠?
네, 생각보다
자, 지금까지 경기한 것 중에 가장 많이 따고 있어, 지금.
전반에 이렇게 딴 거 처음 봤죠?
네, 처음 봤죠? 아까 십이 대 일로 돌았죠? 십삼 대 일로 돌았죠, 아까는.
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자, 오! 찬스! 아이고야.
너희들은 언제
자, 띄워주면 위험한데. 오, 예.
오,
이왕희. 이번에.
아, 그래도 점수 많이 딴 거 아니야?
네, 칠 점. 지금 칠 점이거든요. 네, 어, 오, 뭐야!
오!
자. 야, 이거는 인정, 이건 인정.
이 정도 되면 실력이 아닌가?
자, 롱서브. 오, 예.
쟤는 왜 수비를 왜 뒤에 가서 하냐?
아, 쟤 너무 뒤로 가서 김창대 선수 코트 안에 들어와야죠. 코트 밖에 나가고 있어요, 지금 수비하면서. 김창대 선수, 아, 제발 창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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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대 형이죠. 창대 형이죠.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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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봐줘.
잡어!
잡어. 자, 한 번, 자, 그 압박을 해줘야 돼.
아유, 씨, 그만 좀 놔라.
아니, 왜 나와 또. 자, 뭐야, 이거.
오, 나이스.
자, 오, 루틴이 좋아. 자. 지금 상대방이 너무 쉽게 받고 있어요.
아이, 뭐 드롭을 몇 개나 하는 거야.
찬스 때려야 돼! 아, 이거 진짜, 네.
아, 진짜 찬스였는데, 아, 진짜 아깝죠.
이거 진짜 대가리 박아야죠, 진짜 솔직히 이거. 대가리 인정?
인정.
대가리 박아야죠.
망령이 박았네.
망해 박았죠, 대가리.
<laughs>
오, 와, 예, 역시.
오! 아, 권영범 선수 놀랐나봐요.
네, 약간 놀랐어요. 약간 예상외의 접전. 와, 방금 고추 마신 것 같아요.
오!
정확한가요?
네, 아직 결혼 안 했거든요.
위험한 스트로크였어요.
아, 예, 아주 배드민턴에선 위험한 스트로크.
때려! 아, 스매시가 너무 단조로워요, 지금.
너무 가운데도 아니고 상대방한테 너무 갖다 주는 스매시 좋지 않아요.
그죠, 예, 그죠. 자, 권용범 서비스. 영희, 어, 코트 좋았고요. 자, 좋아, 자.
어,
잡아, 그치. 왕, 어, 잘하는데?
그렇지.
오,
그렇지.
자, 수비하면 돼.
상대!
자,
상대 잡어!
좋아! 와, 네.
와,
야, 잘했죠, 이거. 야.
십 점. 십 점이래.
자, 십 점 냈죠, 십 점 냈어.
와, 진짜 냈네요.
이거, 예, 많이 한 거예요. 제일 많이 딴 거예요, 오늘.
와,
자, 이왕희. 자, 언더가 좀 짧은데요.
와.
언더가 짧아요.
아, 상대방이 제일 스매시 제일 때리기 좋아하는 그 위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네. 또 권용범 선수가 또 후위가 좋거든요.
네.
거의 밥이죠, 저런 볼은 밥. 어, 김창래 선수 네트 아빠 하나 했죠.
어, 네트 플레이, 어.
자, 상, 김창래 선수. 자, 언더가 좀 짧아요. 길게. 그쵸, 길게, 길게. 그쵸. 아이고, 망했다. 자, 이왕희 선수.
아,
이거가.
야. 근데, 자, 언더를 좀 길게 길게 뛰었으면 좋겠어요. 띄울 거면은.
맞아요, 맞아요. 그때그때 가는 게 좋죠.
그때 그때 모서리에. 자, 김창래 선수. 자, 자. 좋아. 자, 때려야 돼. 자, 자. 자. 좋아. 아, 자, 자, 이거 진짜.
아,
아, 진짜. 아, 너무 아쉽네요, 이거는.
맞아요. 진짜 이거.
이거 지금 공격 기회가 쉽게 안 오거든요.
맞아요.
올 때 먹어야 됩니다.
가지고 올 수 있을 때 가져가야 되는데.
그죠? 자, 네, 이런 거 먹어줘야죠. 한번 좀 아웃 같은데.
어, 맞아요, 맞아요.
자, 한번 봐. 네.
네.
아, 아우, 선언되죠.
아우.
야, 역시 이왕희 선수 단연간의 이런 게, 예, 시합 경험으로 이런 인원 판단 장점이죠.
어.
자,
베테랑의 노련함인가요?
그죠? 네, 이왕희 선수, 예.
어, 예. 이왕희 선수가 아주 노련함이 뛰어난 것 같아요.
처음 보는 그립법이었어요.
아, <laughs>
저거는 교과서에 없는 그립법인데.
네, 와, 서브가 괜찮, 괜찮았고, 이번엔.
어,
어, 나름 선전하고 지금 십사 점 땄어요.
와.
지금.
이번 대회 신기록 아닌가요, 신기록. 어.
와, 김창래 선수 스매싱.
아까 연습 때처럼 스매싱
좀, 지금처럼 하지, 아까, 아까부터. 네.
아쉬워요.
네. 자. 자, 보면서 지금 십, 십 몇 점이야?
어.
육 점인가요? 육 점까지 들어갑니다. 지금, 어, 굉장히 지금, 이렇게, 이러면 안 되거든요. 지금 컨텐츠적으로는 지금, 예. 아, 자. 이왕에 고추 맞으면서, 네, 실점했죠.
아까 잘 들었습니다.
지금 새신랑이거든요.
어, <laughs>
자. 오, 예, 어, 뭐야, 네트가. 자.
나이스. 좋아.
자, 지금 약간 이제 이왕희 선수 쪽이.
붙어, 붙어, 붙어!
앞에 잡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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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어,
붙어!
자, 지금 먹어야 돼요. 지금 먹어야 돼. 아, 뭐, 아, 진짜.
아!
진짜.
진짜,
어, 진짜, 진짜 대가리 박아야죠, 진짜 저거는.
왜 자꾸 앞에 돌리는 거야?
자,
달려야지, 지보다 잘하는 새끼들.
자, 자, 지금처럼 때려줘야, 지금처럼 압박해줘야 돼요.
맞아.
지금 드럼 놓고 열 분리가 아니에요, 지금.
맞아, 맞아요, 맞아요.
네, 지금 굉장히.
최근에 신유철 씨가 저한테 얘기했었죠.
자,
너같이 드럼 노는 애들은 안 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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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공격해야죠.
무조건 때려라.
그쵸, 이렇게 때려줘야 돼, 때려줘야 돼요.
어, 이렇게 공격을 해요.
지금 왜냐면 상대방보다 나은 게 지금 힘, 파워, 체력, 이런 거예요, 지금. 기술로 이길 수가 없어, 지금. 그럼 무조건 때리고 받고, 때리고 받고.
맞아, 맞아.
그쵸? 자, 때려야 돼. 자, 자, 잡아야 돼. 그쵸? 이런 식으로 공격으로 가. 그쵸? 이렇게 가야죠. 자, 어, 상대방 너무 세다, 근데 스매시가. 와, 이건 너무 세다, 스매시. 이건, 예. 이제 저기 강한 선수가 저기 이제 아톰, 저기 마제라 강한 선수가 지금 동호인계, 동호인 버전 엔도.
이번에
예, 엔도거든요.
어,
예. 어, 지금 십구 점인가요? 많이 땄거든요, 지금. 지금 승패를 떠나서 지금 괜찮게 하고 있어요. 원래 크게 져야 되는데, 뭐야, 이왕희 선수 네트가, 예, 아, 아, 때렸으면 좋겠네요.
엄청 좋아져요.
자, 자, 좋았어요. 와, 그렇죠.
와,
이렇게 때리니까 앞에 그대로 먹히네요.
맞아,
자, 상대방이 스매시를 예상해서 빠졌는데 거기에 들어. 이상적인 공격 루트였죠. 자, 다시 이왕희 서브.
맞아, 맞아.
자, 이거 잘하면 잡을 수도 있겠는데요. 자, 때렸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아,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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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떻게 된 거죠? 자, 아웃인가요? 아우, 자. 자, 이왕희 선수 앞에서 헐리우드 액션 한번 했는데 그게 또 점수로 이어졌어요.
와, 맞아요.
네.
일부러 노린 게 아니었을까.
네, 저거 일부러 노린 거예요.
예, 도박이 아니었을까.
네.
왕이랑 응급실 실려가는 거 아니야?
네. 네, 이 정도면 거의 이왕희 선수 그 거의 인생 경기 아닌가요? 자, 수비하면 돼요.
어, 좋아, 좋아! 하나만 더 찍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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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자. 자, 많이 먹었죠. 자, 많이 먹었고, 자, 이 정도면은 선전했고, 자, 원래 크게 줘야 되거든요.
어, 진짜 점수 많이 타져갔어요. 와. 맞아요.
자, 자, 이왕희 선수 지금 오는데 인터뷰 한번 바로 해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이왕희 선수. 자, 이렇게 바로 했는데, 소감 한 말씀.
어, 예. 아, 전국 A조 별거 아니네요.
예. 별거 아닌가요?
예.
나름 했어요. 잘했어요.
예, 아, 뭐 스트로크나 이런 거 다 되는데, 아, 약간 긴장한 것 같은데, 뭐 A조 별거 아니네요.
선전했어요. 자, 네. 긴장했, 아, 아,
다음에 지금 신유철 장기석조 남았거든요.
네.
어, 아마 강력한 접전 예상합니다.
아, 네. 일단 수고 많이 했고요. 자, 구독 한번 해주세요. 구독.
어, Byunduricock.
Byunduricock! 자, 오케이. 됐어.